역시 손흥민. 이적 두 달 만에 진짜 팀 중심으로. 부앙가와 함께 엘에이에프씨 단체 사진 정중앙에 손흥민이 무리 없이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에 녹아들었다. 단체 사진에서도 드니 부앙가와 함께 정중앙에 위치했다. 삼 일 한국 시간 엘에이에프씨는 공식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를 통해 엘에이에프씨의 단체 사진과 단체 사진을 찍는 과정을 담은 영상을 공개했다. 손흥민은 부앙가와 함께 첫 번째 줄 중앙에서 사진을 찍었다. 공개된 영상을 보면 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 완벽하게 적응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우선 사진을 찍으러 가기 전 카메라를 거울 삼아 용모를 확인하는 콘셉트의 영상이 있었는데 손흥민은 부앙가와 함께 등장해 얼굴 상태를 확인하는 대신 입을 크게 벌리는 익살스러운 표정으로 카메라를 잡아삼킬 듯 다가섰다. 지난달 이십이일 레알 솔트레이크전 승리 이후 라커룸으로 들어가는 길에 엘에이에프씨 카메라를 향해 입을 벌리고 소리를 지르던 것과 흡사했다. 옆에 있던 부앙가 역시 손흥민처럼 카메라에 가까이 가 와우를 외쳤다. 단체 사진을 찍는 과정에서도 손흥민은 단연 주목받았다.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 엘에이에프씨 선수들은 내리쬐는 햇볕을 그대로 막고 있었는데 사진을 찍다가 손흥민이 손으로 얼굴에 그늘을 만들고 뒤돌아 에런 롱을 바라봤다. 롱 옆에 있던 라이언 홀링스헤드가 건드리자 롱은 이상한 소리를 낸 뒤 사진사 쪽에 있던 관계자를 향해 누가 소니선이에게 선글라스 좀 줄 수 있나? 라고 물었다. 롱 왼편에 서 있던 은코시 타파리도 손흥민이 햇빛 때문에 눈을 찡그리고 싶지 않아 한다. 그의 광대뼈가 지쳐간다라며 거들었다. 실제로 선글라스가 주어졌던 듯한데 손흥민은 선글라스를 뒤에 서 있던 롱에게 씌웠다. 손흥민은 양옆에 있는 부앙가와 세르지 팔렌시아의 다리 위에 자신의 다리를 쫙 펴서 올리는가 하면 반대로 그들이 자신의 다리 위에 다리를 얹게끔 만들었다. 뒤에 있던 롱은 연신 손흥민의 귀와 목덜미에 바람을 불어넣으며 손흥민을 닭살 돋게 만들었다. 홀링스헤드는 손흥민과 함께 셀카를 찍기도 했는데 손흥민은 찍힌 사진에 진절머리를 내는 척하다가 홀링스헤드와 포옹했다. 해당 사진은 엘에이에프씨 공식 에스엔에스에 공개됐고 손흥민은 혀를 살짝 내민 표정으로 홀링스헤드와 사진을 찍었다. 손흥민이 경기장 안팎에서 엘에이에프씨에 완벽하게 적응했다는 증거다. 손흥민은 올해 팔월 칠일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하고 두 달도 안 돼 엘에이에프씨 핵심으로 우뚝 섰다. 시카고 파이어 원정에서 교체로 데뷔전을 치렀을 때 페널티킥을 유도하며 이 이 무승부를 만들었고 이어진 뉴잉글랜드 레볼루션 원정에서는 후반 추가 시간 마티외 슈아니에르의 득점을 도우며 첫 도움을 기록했다. 에프씨 댈러스 원정에서는 전반 육 분 환상적인 프리킥 득점으로 데뷔골을 신고했고 이어진 샌디에고 에프씨와 홈경기에서는 엘에이에프씨 첫 패배를 맛봤다. 구월 어매치 이후 스티븐 체룬돌로 감독은 손흥민과 부앙가를 공격 상황에서 나란히 세우는 투톱 형태로 전술을 수정했고 이것이 신의 한 수가 됐다. 구월 어매치 이후 사 경기에서 엘에이에프씨는 십오 골 사 실점으로 화력을 뿜어내며 전승했다. 손흥민이 칠 골, 부앙가가 팔 골을 넣어 팀의 모든 득점을 책임졌다. 최근 육 경기로 기간을 늘려도 손흥민이 팔 골, 부앙가가 구 골로 팀의 십칠 골을 모두 넣었다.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역사상 십칠 골을 연속으로 넣은 공격 듀오는 손흥민과 부앙가가 처음이다. 두 선수는 구월 어매치 이후 산호세 어스퀘이크스전 레알 솔트레이크와 이 연전에서 차례로 부앙가, 손흥민, 부앙가가 해트트릭을 터뜨리며 엘에이에프씨를 엠엘에스 최초로 삼 연속 해트트릭 득점자를 배출해낸 팀으로 만들었다. 또한 부앙가는 손흥민과 함께하며 엠엘에스 역사상 처음으로 삼 시즌 연속 이십 골 이상 기록한 선수로도 이름을 올렸다. 한국 축구팬들은 이들의 걸출한 호흡에 흥부듀오라는 애칭을 붙였다. 이미 현지 여러 곳에서 찬사가 터져나왔다. 현존하는 미국 최고 스포츠 잡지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손흥민과 부앙가가 엠엘에스에서 가장 위협적인 공격 듀오 중 하나로 빠르게 자리매김했다라고 평가했다. 엘에이에프씨 공동 구단주이자 엘에이에프씨 첫 엠엘에스컵 우승을 함께한 조르조 키엘리니는 엠엘에스 공식 프로그램 This is 엠엘에스에 출연해 엘에이에프씨는 시즌 초반 많은 승점을 잃었고 선수단과 팬들에게는 기쁨과 행복이 사라졌다. 손흥민이 그걸 되찾아줬다. 팬들뿐 아니라 선수들에게도 변화를 줬다라며 박수를 보냈다. 엠엘에스 사무국은 손흥민을 매치데이 삼십칠 이주의 팀에 선정했다. 이적 두 달 만에 통산 네 번째 선정이다. 아울러 엠엘에스는 손흥민과 부앙가에 대한 꼭지를 따로 마련해 이들을 포함한 그 어떤 듀오도 지난 육 경기 동안 손흥민과 부앙가가 이룬 성과에 가닿지 못했다. 사실을 말하자면 엘에이에프씨의 공격 듀오가 하는 일을 선보인 듀오는 엠엘에스 역사상 없었다라며 지난 육 경기 동안 엘에이에프씨는 십칠 골을 넣었고 손흥민과 부앙가는 십칠 골을 넣었다. 그렇다. 정규 시즌에서 십칠 골 이상 연속으로 득점한 공격 듀오는 엠엘에스에서 최초라며 이들의 성과를 찬양했다. 스포츠 전문 매체 디애슬레틱 역시 역동적이고 기록적인 손흥민과 부앙가 듀오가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엘에이에프씨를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컵 우승 후보로 만들었다라며 지금껏 엠엘에스에서 손흥민과 부앙가와 같은 듀오를 본 적이 없다. 만약 그들이 지금 기세를 엠엘에스컵 플레이오프까지 이어간다면 엘에이에프씨는 상대하기 매우 어려운 팀이 될 것라고 설명했다. 또한 손흥민과 부앙가는 이미 서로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다. 서로의 득점에 진정한 기쁨을 표출했고 서로에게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 사심 없는 노력을 보였다라며 손흥민이 합류했을 때 그가 팀에 잘 적응하고 활약할 것을 의심하는 사람은 많지 않았다. 올리비에 지루가 역습 위주 팀에 얼마나 효과적인지 우려스러웠던 것과 달리 손흥민의 경기력은 엠엘에스에 완벽히 적합하다라고 손흥민을 칭찬했다. 부앙가도 손흥민을 지켜세웠다. 가디언과 인터뷰에서 우리는 정말 좋은 사이다. 손흥민과 함께 뛸 때 기분이 너무 좋다. 보다시피 우리는 서로 잘 맞고 그 결과 팀의 공격이 더 잘 된다. 손흥민은 뛰어난 선수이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피엘에서의 명성은 모두가 안다. 그런 선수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손흥민은 매우 행복해 보이고 우리는 그와 함께 더 많은 걸 이룰 수 있다라고 말했다.